하고 있는 김예지라고 합니다. 지금 설계자의 이요섭 감독님과 배우분들 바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수로 맞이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인사드리겠습니다. 차렷 인사. 안녕하세요. 저는 설계자에서 막내 전만 역을 맡은 탕준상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소중한 주말에 귀한 시간 내서 저희 영화 보러 와주셔서 진심으로 너무 감사드립니다. 저희 영화 어떻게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굉장히 보는 사람마다 다양한 해석이 있는 작품이라고 생각을 해요. 네, 그래서 같이 오신 분들과 함께 각자의 다른 영화 해석 이야기를 나누고 가장 재밌게 기억할 수 있는 방법으로 합의하셔서 그렇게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영화 설계자에서 월천 역할을 맡은 이현욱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여러분 이렇게 주말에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이렇게 객석이 꽉 차 있는 걸 보니까 너무 마음이 든든합니다. 여러분 너무 감사드리고 어, 주말 잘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설계자에서 영일 역할을 맡은 강동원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영화 지금 보신 거죠? 네, 어, 영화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우선, 네, 저 이 주차 무대 인사인데 어, 이렇게 극장 찾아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여기까지 와주셨는데 영화 재밌게 즐기셨길 바라고, 네, 예, 영화 보러 와주셔서 응원하라고, 응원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어, 삼 주차에도 영화 조금만 더 갈 수 있게 조금만 더 응원해 주시고요. 네, 다음에 또 더 좋은 영화 만들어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치현 역할의 이무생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비 오는 날 이렇게 극장을 찾아주셔서 정말 감사하긴 한데 어, 누전 안 되게 조심하십시오. 예, 다행히 이 극장이 누전에는 어, 잘 이렇게 어, 괜찮게 설계가 됐다고 어디인가에서 제가 들었거든요. 예, 여기는 뭐 괜찮은 것 같아요. 어, 다음에 기회가 되신다면 저희 설계자 한번 다시 여기로 와서 봐주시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해보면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 영화 보면서 설계를 당했습니다. 여러분들도 어떻게 설계 당하셨습니까? 아, 너무나 다행이네요. 그러셨다면 설계를 또 주변 분들께 해주시는 건 어떨까 싶습니다. 예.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여러분, 어, 주말 잘 보내시고요. 또 활기찬 월요일 맞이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설계자 감독 이요섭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주말에 귀한 시간에 저희 극장에 찾아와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저희 영화 설계자는 진짜 이렇게 멋진 배우분들이 진짜 혼신의 연기를 다한 귀한 영화입니다. 부디 좋게 보셨다면 끝까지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양경진 역할 맡은 김신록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이 주차 주말 극장에서 뵙게 돼서 너무나 반갑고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어, 영화는 보는 재미도 있지만 나가서 또 영화 이야기하는 재미 너무 재밌잖아요.
아.
아, 맛있는 거 드시면서 어, 영화 얘기 나눠주세요. 그러면 아마 옆 테이블에서 뭐야, 설계자가 뭐야 하면서 저녁 티켓 예매할 수 있도록 여러분 홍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